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일월 구일 일요일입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세리토스 교회를 섬기는 김희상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날 한 주간을 열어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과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를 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설 때 겸손함으로 주님의 그 말씀하심에 귀 기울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저희들이 언제나 주님의 백성이고 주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잊지 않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희들이 말씀을 펴고 주의 도우심을 간구하오니 우리와 함께 하시고 깨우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주의 백성들의 탄원을 주님께서 외면하지 마시고 그 음성에 귀 기울이시며 그들의 고통을 경감시키시고 치유의 손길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저희들이 이제 부복하여 주의 성령의 인도를 구하오니 함께 하시고 말씀하시고 깨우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번 주에는 삶과 약속된 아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저희들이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역절 히브리서 일 장 이 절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우리는 지난 이 주간에 걸쳐서 히브리서가 어떤 책인지, 히브리서의 중심 기별이 무엇인지 개괄적인 내용들을 다루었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히브리서를 공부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시는 대로 가급적이면 자주 히브리서의 본문을 읽고 묵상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번 주의 본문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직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후손, 즉 그들을 원수로부터 구해내시고 잃어버린 유산을 회복하며 그들이 창조된 목적을 성취할 아들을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죠. 우리가 이미 배운 바대로 여기서 너는 뱀, 사단을 가리킵니다. 여자의 후손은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성경을 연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을 예언한 말씀으로 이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가리켜서 원복음 또는 구속의 경륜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후손 중에서 메시아를 세우셔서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뱀에게 속아 죄를 짓고 죽게 되었지만 이 아들은 그들이 실패한 자리에서 마침내 뱀을 이기고 그들을 대표하여 구원해낼 것이었습니다. 엘렌 화이트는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이 약속을 처음으로 듣고 이 약속이 속히 성취되기를 고대했다. 그들은 그들의 맏아들이 구주이기를 바라면서 그 아들을 기쁨으로 환영했다. 그러나 이 약속의 성취는 지체되었다. 시대의 소망 삼십일 쪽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인의 후손이라고 하셨을 때 사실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의 맏아들을 기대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맏아들은 결국은 동생을 죽이는 그런 살인자로 판명이 납니다. 여기서 우리가 유념해야 할 사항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이렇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구속의 경륜이 선언되었고 약 사천 년이 지나서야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경영하시는 구원 사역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시간 개념으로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죠. 우리가 살아가는 당대에 무슨 일이 일어나야 하고 그 결과값이 주어져야만 우리는 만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보자면 사천 년의 세월이라고 하는 것은 도무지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세월인 것입니다. 뭐 당시야 구백 살이 넘도록 살던 사람들이었으니까 약 사 대에서 오 대에 걸쳐서 이루어질 그런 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 이후로 기껏 백 년 남짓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사천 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그런 일에 대한 시간인 것입니다. 이런 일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셨을 때 그 제자들은 자신들의 당대 예수님이 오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약속은 성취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교회 일각에서는 이것이 그저 표현상 우리의 믿음을 북돋우기 위한 말일 뿐이지 실제로 이루어질 일로 말한 것은 아니라는 그런 얘기가 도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 안에 예수님의 재림을 실제 사건이 아닌 사람들을 통해서 이 땅에 건설될 하나님 나라를 통해 성취될 것으로, 그래서 우리의 각자의 심령 속에 예수님의 임재가 드러나는 것이 재림인 양 주장하는 그런 교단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성취는 사천 년, 이천 년 이런 기간들 속에서 진행됩니다. 이것이 믿음의 현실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성경이 제시하는 믿음은 그 여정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그것은 몇 년 혹은 몇백 년의 단위가 아니라 수천 년의 단위였고 그 모든 연결되는 시간 속에서 결국은 이루어질 약속으로 존재해 왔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믿음의 여정, 그 어느 역사적 시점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 제시되었고 확증되어 왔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믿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약속하심과 뜻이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매 순간 다시 확인할 수 있고 증거를 찾을 수 있다고 성경은 가리킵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러한 약속이 세대를 거듭하며 반복되어 우리에게 주어지는 양상을 보여줍니다. 이 약속은 후대에 아브라함에게 다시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후손, 즉 지구상에 있는 모든 민족이 그를 통해 복을 받게 될 그 아들이 생길 것이라고 맹세하십니다. 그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약속을 다윗에게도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후손이, 다윗의 후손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의의 왕위에 오를 것이며 지구상의 모든 왕들 위에 공의로운 통치자로 세워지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구약 성경이 보여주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우리 눈에 비록 까마득한 먼 미래에 관한 것처럼 비춰질지라도 우리 삶의 현실에서 언제나 손에 잡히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히브리서에서 바울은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대를 거듭해서 구약시대를 거쳐간 거의 모든 사람들, 아담이나 하와, 아브라함과 그리고 다윗조차도 이 구원자로 오실 그 아들에 대해서는 분명히 듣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 아들이 하나님 자신이실 것이라고는 아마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구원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일요일 소지로 가시겠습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 히브리서의 첫 문단은 바울이 마지막 때에 살고 있다고 믿었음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미래를 나타내는 각기 다른 의미를 가진 두 가지 표현을 사용합니다. 선지자들은 일반적인 미래에 대해서 언급하기 위해 말세 또는 끝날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다니엘은 좀 더 구체적으로 지구 역사의 마지막 때에 대해 언급하기 위해서 정한 때의 끝이라고 하는 또 다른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마지막, 끝이라고 하는 말이 역사적인 시간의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기간의 끝이라는 말로 주로 이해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발람이라고 하는 참 못난 선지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못난 선지자를 통해서도 예언하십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을 보면 발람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신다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이 말씀들은 분명히 예수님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예언을 할 때 발람은 그 일이 가까운 일이 아니라 후일에 일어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사야 이 장 이 절 삼 절을 보시면 메시아가 오실 때를 가리켜 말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듯 구약의 선지자들은 후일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원수를 물리치고 나라들을 이스라엘에게로 이끌어 올 왕을 일으키리라고 선포합니다. 바울은 히브리서의 첫 구절을 통해서 그렇게 구약시대부터 내내 반복되어 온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이 약속들이 이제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탄을 물리치셨으며 또한 복음을 선포하심으로 모든 나라를 자신에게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들을 성취하신 시기를 약속된 기한의 마지막 때, 말세라고 한 것이 분명합니다. 동시에 성경이 말하는 마지막 때가 이미 시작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마지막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영적 조상들은 믿음 안에서 죽었습니다. 그들은 그 약속을 멀리서 보고 환영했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그 약속이 성취된 것을 보아 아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잠시 동안 하나님의 약속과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부활시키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놀라운 소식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그 약속을 이미 실현하기 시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새 창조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새로운 영적 생명을 창조하심으로 그 약속도 성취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최후의 왕국을 세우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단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시고 예수님을 우리의 통치자로 임명하심으로 그 왕국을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초림 때 시작하신 일을 재림의 때 완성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감의 교훈에 있는 말씀을 잠시 보겠습니다. 마지막 때를 위해 준비해야 함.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 가정의 모든 식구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바른 입장에서 일하자. 예수님께서 오신다. 만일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영혼을 고상하게 하는 진리에 눈이 멀게 되는 생활을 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진리를 통해 거룩하게 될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불멸을 위해 준비될 수 있을까? 주께서 우리를 도우사 전에 없던 일을 여기서 시작할 수 있기를 기도한다. 교회증언 이 권 삼백칠십육 쪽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날 마지막에라고 하는 한 단어를 가지고 오늘 잠시 살펴봤습니다. 그것은 구약 내내 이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마지막에 아들을 그렇게 메시아로 보내신다고 하는 그 말이고, 이미 그때로부터 우리가 생각하는 마지막 때가 시작되었다고 하는 그런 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기도 그 마지막 때 마지막 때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언가 새로운 변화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오심을 다시 오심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새로운 일들을 지금 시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오늘 여러분들 깊이 묵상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기가 이미 오래전부터 마지막 때였다고 하는 것을 저희가 다시 한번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이 얼마나 거대한 흐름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가 그 규모를 다 알지는 못하지만 이제 그 모든 주님의 계획하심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의 예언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주님, 이러한 때, 참으로 마지막 때 이 말세를 살아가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룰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꼴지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하심 가운데 개인이 변화되고 교회가 변화되고 참으로 복음 사명을 땅끝까지 다 완수하는 그런 일들이 저희들의 당대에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오늘도 이 주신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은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